이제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벤치 코치. 안녕하세요. 서울이난 롯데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롯데자이언츠 코치진이 이제 대거 변화가 있었습니다. 조금 신기한 그리고 여태 없었던 보직도 있고 해서 우리 작가님들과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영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이븐입니다.
어, 왜 이렇게 다들 신났어?
좀 쉬다 와가지고요.
좀 오래 쉬었죠? 코리안 시리즈가 진행이 되고 있는 와중에 촬영 중인데 아우 재밌네요. 네, 나름 좋겠고 부럽고 합니다. 일단은 코치진 이동이 좀 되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 군 코칭 스태프가 많이 바뀌었죠. 우선적으로 추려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향후에 있을 이 군 코치진들의 영입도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반가운 얼굴들도 있고 어, 의외다 싶은 이제 선택도 있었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코치진들 커리어에 대해서 막 다루셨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커리어 막 이런 거보다는 이런 방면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빠르게 읊고 지나갈게요. 뒤에 존칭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석코치 김민재, 타격코치 김주찬, 수비코치 김민호, 투수코치 주형광, 불펜코치 김현욱, 배터리코치 정상호, 벤치코치 김광수, 작전코치 고영민, 삼루, 주루코치 유재신 일루 이렇게 지금 선임이 됐는데요. 자, 이 지금 명단을 보면서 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영꾸님?
확실히 좀 수비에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인사였다라고 보입니다. 엘지에서 넘어오게 된 김민호 코치가 이미 수비 코치로 발탁이 되면서 자이언츠 티비의 엄청난 분량을 확보하고 계시는 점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거기다가 김민재 수석 코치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수비로서 평판이 있던 선수였고 수비 코치의 경력이 좀 있는 걸로 압니다. 그리고 벤치 코치로 오게 된 김강수 코치님도 왕년에 수비 코치와 수석 코치를 주로 하셨던 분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이번 인사에서 수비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고 코치진을 임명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 벤치 코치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저는 오늘 코리안 시리즈를 보면서 LG 트윈스의 수비를 보면서 와 진짜 <laughs> 굉장히 놀랐거든요.
확실히 상위권에 도약하기 위해서는 수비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더 드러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을까라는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꿔주었으면 하는 그런 코치진의 개편이길 바랍니다.
정상을 그동안 너무 못 봐가지고 정상인데 엄청 잘하는 걸로 보이는 거 아닐까요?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 오늘 잘했어. 오늘 진짜 호수비였어.
아니, 이런 반응이 주로 이제 김민호 코치 컨텐츠 댓글에 많이 달리더라고요.
아니 오늘 근데 신민재 선수도 그렇고 문성주 선수도 그렇거든요.
물론 슈퍼캐치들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좀 기대를 하는 바고요. 그러고 이제 투수 코치의 주형광 코치가 왔거든요, 레이븐님.
예, 그 제 인생을 망치신 분이죠.
아 그니까 <laughs> 이게 이렇게 말하면 또 씨를 보고
자세한 얘기는 제 블로그에 가시면 <laughs> 나옵니다.
주형광 코치님이 현역 시절에 음.
네. 구십오 년도 한국 시리즈 그 모습을 보고 야, 그 롯데는 정말 잘하는 팀이구나.
속은 사람이 한둘이겠어?
어쨌든 간에 뭐 선수로서는 당연히 뭐 다 많이들 아실 테고 코치로서도 많이들 아실 거예요. 오래 계셨으니까요. 그런데 주형광 코치의 커리어가 코칭 방식이 어떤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 이게 조금 좀 신기하거든요. 원래 코치의 성과가 좋으면은 어떤 식으로 티칭을 해가지고 이렇게 변화를 했다 이런 기획 기사들이 왕왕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주형광 코치는 그런 기사를 딱 하나밖에 제가 못 찾았거든요. 그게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어, 보직을 미리 정해놓고 반박자 빠른 교체로 이루어진다. 그때가 이제 한창 어떤 때였냐면은 지금은 팀을 떠나신 이종운 감독 체제일 때 얘기입니다.
아!
<laughs> 그러니까 이종운 감독 시절에 우리 올해도 경험했잖아요. 마구잡이식 교체. 그거를 경험을 하다가 이제, 이제 투수 코치가 이제 일, 이 군 이동이 있고 난 뒤에 주형광 코치가 성과를 내기 시작을 하면서 그런 걸 기획기사로 한 번 나온 적이 있긴 합니다. 근데 그 외에 코칭 관련해 가지고는 어떻게 하는지는 정보가 많이 없어요. 어쨌든 간에 성과는 나쁘지 않으신 편입니다. 한 시즌 빼고. 그때는 조원우 감독 시절인데 그때 한 해 빼고는 다시 뭐 괜찮아졌다고 하니까 뭐 기대해보죠.
네. 웬일로 나쁜 얘기를 안 해서 웃겨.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러고 이제 제가 조금 오, 응? 싶었던 게 이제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벤치 코치.
네, 이게 사실 벤치 코치라는 용어가 메이저리그에서 쓰는 용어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케이비오를 보면서 어, 벤치 코치라고 해서 처음 들어봤는데 어, 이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자면.
그 벤치 코치가 사실 동의어로 어시스턴트 매니저거든요. 결국에는 수석 코치라는 말이죠.
그러면 수석 코치가 둘이야?
근데 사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한국 야구의 시스템에 벤치 코치를 따로 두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가 왕왕 있긴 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음.
에스에스지라든가 한화라든가 이런 팀들에서 수석 코치와 벤치 코치를 동시에 둔 어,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경우는 주로 야수 총괄과 투수 총괄로 해서 헤드쿼터로 두고 감독을 보좌하는 그런 형태로 많이들 하셨는데 지금은 의외죠. 김광수 코치랑 김민재 코치 둘 다 수비 코치 출신의 야수 코치란 말이에요. 이건 조금, 어, 일반적이진 않은 편이죠.
제가 느끼기에도 확실히 똑같은 내야수 출신의 수석 코치와 벤치 코치를 두는 거는 음, 어떻게 보면 좀 중복이 되는 게 아닌가 라는 느낌도 없진 않거든요.
음.
어, 근데 하나 차이가 있다면은 김민재 코-, 수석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김태형 감독이랑 많이 시즌을 치르면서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잘 되는 그런 코치임은 확실합니다. 그에 반해서 김광수 벤치 코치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일 구의 회장직을 하면서 코치로 들어오는 정도로 경력이 많고 나이도 좀 지긋하신 그런 코치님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은 감독이 잘못된 방향으로 갈 때 이걸 한번 잡아주는 역할을 바라고 데리고 왔다 하는 느낌도 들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 다들 좋아하는 삼국지로 예를 들어보자고요. 김광수 코치는 군사인 거죠. 그리고 김민재 코치는 삼국지로 따지면 하후돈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음.
대충 감이 오시겠어요?
네. 아, 조금 더 적절한 예가 없나 찾아보고 있었는데
될 것 같아.
근데 사실 이거 일반적이지 않은 <laughs> 경우니까.
음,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살릴 수 없는 걸로 하고. 음, 그래서 조금 특이한 게 제가 이 인사 개편을 보면서 느낀 게 우리가 정말 수비가 답이 없구나.
아유, 물론입니다.
음.
<laughs> 그래서,
몇 년째 수비를 꼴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코치진을 개편을 쫙 하면서 수비에 엄청난 집중을 두는 개편안을 마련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편으로는 좀 다른 각도로 봤던 게 뭐냐면, 수비를 담당하는 코치들은 올드 스쿨 스타일의 코치들이 많고 타격과 주루를 담당하는 코치들은 대개 다 젊어요. 그렇게 배치가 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타격과 주루에서만큼은 선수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좀 트렌드에 맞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라는 생각도 들긴 들고요. 한편으로는 수비 코치들이 정말로 많이 자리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외야 수비를 담당해줄 코치가 보이지 않습니다.
조금 내야 위주긴 해요.
유재신 코치가 그나마 외야수로서 역할을 오래 했고, 어, 김주창 코치도 외야수로 많은 경기를 뛰긴 했습니다만, 과연 이 정도로 선수들이 수비에 대해서 발전이 더 가능할까? 라는 의문점은 사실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왜냐면 우리는 외야 수비가 조금 많이 절실하긴 하죠.
네. 워낙에 또 구장이 넓어지기도 했고 젊은 선수들이 많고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좀 그런 걱정이 한편으로는 들기도 합니다.
어, 지금 자이언츠 티비 보니까 김민호 코치가 외야수까지 같이 훈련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뭐 그런 거라면 그냥 지금 통합해가지고 그 관리를 하고 있지 않나 싶긴 한데요.
아, 외야 수비 코칭도 분명히 잘 하실 건데 그래도 외야만 전문적으로 보시는 분이 아예 없다는 게 좀 의문스럽긴 하거든요.
사실 김평호 코치님이 원래 그 역할을 하셨던 거죠.
그렇죠.
근데 뭐 어떤 이유에선지 아직도 이 군에 계시긴 하네요.
그래서 이 군 개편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조금 기다려봐야겠네요. 그래도 저는 역시 야구는 수비가 이루어져야 뭐가 먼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코치진의 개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정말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레이븐님?
주영광 코치님 얘기 조금만 더 해볼게요. 최근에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그간은 선수들에게 뭐 별로 많은 말을 안 하셨대요. 자율성을 중시를 하셨는데 나중에 깨달으셨대요. 그 굉장히 저희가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그래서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시겠다는데 그게 모르겠어요. 그 초등학교 감독을 하시면서 그런 생각의 변화가 있으셨던 것 같은데 어떻게 뭐 긍정적으로 변화가 있어야겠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음.
퓨처스 말씀을 하셔가지고 불현듯 생각이 났는데 일 군의 수비 코치들이 많이 오면서 원래 일 군 담당 수비 코치가 퓨처스로 내려갔습니다. 퓨처스로 내려간, 어, 문규영 코치가, 어, 다시 한번 자신을 증명해낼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또 한편으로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 여기서도 살아남으면 그건 인정해줘야 돼. <laughs>
인정이지.
음.
내가 봤을 때 저 양반 웃고 있었다.
<laughs>
<laughs>
꽃겨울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코리안 시리즈 함께 보고 있으니까요. 아프리카티비로 놀러와주세요. 지금까지 서울인 난 롯데 꽃겨울과 작가님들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사실 코치보다 더 중요한 거는 프런트 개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야, 선수들이 잘해야지.
<laughs> 아니, 지금 개편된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진.